면서 굉장히 또 슬프잖아요. 이게 사랑하는 뭐 사람이지만 뭐 연인이 될 수도 있고 부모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그렇다면 굉장히 또 슬플 것 같습니다. 계속 잊고 이름도 잊어버리고 그러니까 어제 뭐 했는지도 잊을 때가 있고 하면은 마음이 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철수는 정말 일기를 써내려 가듯이 다 얘기해 줍니다. 슬프지만 다 얘기해 주는 걸 보면서 이게 진정한 사랑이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누구에게나 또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영화를 더욱더 감동 깊게 봤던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정말 좋은 추억이라는 건 내가 기억하고 있다면 영원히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오늘이라는 시간도 그런 것 같습니다. 내일이 되면 오늘은 또 과거가 되니까 오늘을 또 후회 없이 열심히 우리는 또 살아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문자창 계속해서 활짝 열려 있습니다. 단문 50원, 장문 100원, 샵 8833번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고요. 저는 이어지는 OST곡 사랑의 불시착 OST고요. 아이유 마음을 드려요 이어드릴게요.
이야. 안녕하세요, 과장님. 와, 이걸 어떻게 아시네. 네, 원주 갑니다, 원주. 황성호님, 안녕하세요.
당신에게 드릴 게 없어서 나의 마음을 드려요. 그대에게
네, 원주의 그 반주기 업그레이드 하러 갑니다.
표현을 다 할 수가 없어요. 나지막한 인사에 수많은 내 맘 고이 담아 그대에게로 건네면 내 마음 조금 알까요? 어떤 이유로 만나 나와 사랑을 하고 어떤 이유로 내게 와 함께 있어준 당신 부디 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게.
<laughs> 아니면 제가 뭐 하는 게 있어야지요. <laughs>
어떤 소식보다 더 애타게 기다려지는 그대 헛갈리지 않게 여기
뭐 그렇습니다. 일과가 뭐 제가 고속버스 기사다 보니까 뭐 노는 날도 이렇게 딱 정해서 뭐 이틀이면 이틀 하고 뭐 쉬고 이런 게 아니고 뭐 뒤죽박죽이에요. 뭐 이틀도 하고 3일도 하고 뭐 이러다가 쉬는 날은 그냥 집에 텃밭 이런 거 좀 하고 요새 노래 녹음 좀 하고 그렇습니다. 아, 우정님 안녕하세요. 원주입니다. 원주. 비가 안 오네 아직. 비가 오겠네. 깜깜한 게. 현대 캠퍼스는 지났습니다. 여기가 이제 흥업이라는 동네입니다. 흥업. 옛날 길이죠. 옛날 길. 야동휴게소. <laughs> 야동휴게소도 아시고. 아, 맞습니다. 야동휴게소도 나오죠.
네, 아이유였습니다. 마음을 드려요. 함께 듣고 오셨고요. 여러분은 지금 박성민의 영화특공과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주산불 영화제가 오는 27일부터 3주간에 걸쳐서
아, 공주 안녕하세요. 원주.
무주성골 영화제 관계자에 따르면요. 지난 6월 4일에 온라인으로 개봉했던 영화제를 즐기지 못해서 아쉬웠던 관객들을 위해서 기획이 됐다고 하는데 무주, 서울 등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주제의 영화들이 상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거기 그 민뚱미니? 민뚱미니? 그 노래, 그 곡이 한번 들어있는데, 반주기 업그레이드 하러 가려고.
요즘 휴가철이잖아요. 어디 가야 할까 또 고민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무주성골 영화제 또 찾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모나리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샬롬님도 오시고,
자, 이어서 코너 소개해 봐야겠죠. 금요일은 원샷 원킬 퀴즈가 있는 날입니다.
뭐 몰고 다니시나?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도 재밌는 영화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영화처럼 오시는 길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과자형 TV 있죠?
주파수는 평창은 88.3MHz, 태백에서는 99.3MHz, 원주 안성은 103.1, 춘천은 101.2, 속초 고성 양양은 101.3MHz, 강릉을 비롯한 영동권은 106.1MHz로 청취 가능합니다.
과자형 TV. 샬롬님, 모나리자님, 공주님, 과자형 TV 있죠? 여기 한번 가보세요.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지금 컴퓨터로 방송 듣고 있는 분들 계시죠?
한번 가보세요. 나중에.
홈페이지 접속하시면 on air 서비스 지원하고 있고요. 주소는 www.g1tv.co.kr입니다.
야구님도 오셨어요? 네?
편지나 엽서 사연은 강원도 춘천시 동면 소양강로 274 박선영의 영화처럼 앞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야구 데니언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1부 끝곡이에요. 부부의 세계 OST고요. 백지영 사랑했던 날들 이어드리면서 2부 때 다시 올게요.
희미해진 기억 어느 봄날의 꿈들
아, 샬롬님.
전부 사라지고
언제적, 어이구, 제발아. 언제적 얘기를 하십니까? 남자라니까, 남자.
모른 척 해봐도 이제는 사랑했던
70년생 남자입니다. 70년생. 올해 51입니다. 나이만 먹어 큰일 났습니다. 아, 학생들이 학교를 가네요? 그 학교 얘들 갔다 오는가 본데? 안, 순정이라고요.
희미했던 표정 어느 새벽에 아픈 기억
언니라고 해도 됩니다.
전부 사라지고 기억 속에 너는 없고 나만 이렇게 멈춰있다. 이제는 사랑했던 그날들이 소리 없이 찾아온 날들이
아이고, 꽁주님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과자 형님 팬 많아요. 과자 형님, 그 DJ 꽁주 넘버 4 한 표 찍어주이소. 으아. 아유, 고맙습니다. 꽁주가 지금 미국에 살아요.
프레시 FM 재난대비 캠페인.
미국에. 노스캐롤라이나에 사는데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지진. 갑자기 발생하는 지진에 당황하지 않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6,000명을 날렸어요. 6,000명.
지진 발생 시 대처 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개똥 싸고 있습니다, 지금.
지진 발생 시 크게 흔들리는 시간은 길어야 1, 2분이므로 이 시간 동안 테이블 밑으로 들어가 몸을 피하고 테이블이 없을 때는 방석 등으로 머리를 보호합니다.
아, 야구 데니아님도 한 표 주세요. 야구 데니아님, 어머나, 루키쌤.
문을 열어서 출구를 확보하고 가스, 전기 등을 차단합니다. 화재가 났을 때 침착하고 빠르게 불을 꺼야 합니다.
여봐,
불을 조기에 진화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면 크게 흔들리기 전, 큰 흔들림이 멈춘 직후, 발화된 직후 화재 규모가 작을 때입니다.
여자는 나보고 형이라고 그러고, 여자들은, 어떤 여자애들은 또 언니라고 그러고 그럽니다, 여기. 루키아우.
지진 발생 때는 유리창이나 간판 등이 떨어져 대단히 위험하므로 서둘러 밖으로 뛰어나가면 안 됩니다.
<laughs> 루키 밤인데 지금 늦은 밤이잖아? 밤이요, 새벽이요.
지진이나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말아야 하고 타고 있을 때는 모든 버튼을 눌러 신속하게 내린 후 대피합니다. 만일 갇혔을 때는 인터폰으로 구조를 요청합니다. 큰 진동이 멈춘 후 공터나 공원 등 넓은 공간으로 대피합니다. 또한 블록감이나 자동차 등 고정되지 않은 물건 등은 넘어질 우려가 있으므로 가까이 가서는 안 됩니다.
여기 오신 분들 있죠? 과자 형님, 과자형 TV, 과자형님한테 그냥 바지가랑이 붙들고 늘어지세요. 대형 유튜버입니다. 과자형님 붙들고 늘어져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특수교사입니다.
장학생과 함께하는
재밌습니다. 과자형 TV.
장애 학생의 인권에 대해 고민해 보신 적이 있나요?
강원도 교육청에서 장애인식 개선 교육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
교육지원청에는 인권침해 상황에서 학생을 보호하고 지역사회와 협력하는 장애학생 인권지원단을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는 원주입니다. 원주시.
무슨 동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인권침해가 의심될 때는 강원도교육청 홈페이지 장애학생 온라인 인권보호 지원센터 배너를 클릭해주세요.
장애학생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인권지원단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 캠페인은 모두를 위한 교육 함께합니다.
그러죠. 루키쌤 잘하고 있음.
강원도 인재개발원에서는
붙들고 늘어지는 거야.
위해 강원 국민이면 누구나
루키쌤은 저쪽 토론토, 캐나다 토론토 쪽 계시고,
2020년 2월부터 12월까지 생활고양 등 원활하게 제한 없이
샬롬님도 외국 계시잖아요. 그죠?
검색창에 국민 사이버
아, 함장 형님 어서오세요. 식사 시간 다 됐네. 함장 형님.
226으로
원주 갑니다. 원주.
평생학습의 공간과 사이버 교육과 함께.
아, 반가우신 분들 많이 오셨네. 여기는 햇빛이 조금 납니다.
박성현의 영화처럼. 네, 여기는 박선영의 영화처럼이고요. 2부 시작을 했습니다. 이어서 여러분께 드리는 협찬 선물 소개해드릴게요. 커피에 새로 패러다임 원두스토리에서 커피 수출발 소공장 자유에서 주문한 아침 풍부하는 이토리 풍선 박물관에서 공간과 커피 쿠폰과
여기는 원주 이제 종합체육관 종합운동장 앞입니다.
자연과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춘천 공장에서
원주 국민체육센터.
원주 대표 루프탑 카페 마이테라스에서 커피 음료 이용권, 햇서 인증으로 마셔먹을 수 있는 3만원 생활의 유혹을 더하는 기업 로우맨 컴퍼니에서 드립백 커피 세트, 양곡은 한반도 스카이에서 짚라인 무료 이용권을 드립니다.
아, 바람 났어요. 바람. 바람 나가지고 그냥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네, 우리 5535님도 출석 체크를 해주셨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이어지는 OST곡 푸른바다의 전설 OST고요. 이문세
반주기라고요.
그대라는 세상.
노래방 반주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반주기 업그레이드 하라고 합니다. 엘프에서 나온 반주기인데 엘프가 <clears throat> 충주에는 없어요. 충주는 동네가 조만해가지고 없어요. 그래서 원주까지 와야 됩니다. 지난달에 업을 했는데 7월달 그 노래가 다 안 들어가가지고 캐나다? 아, 거기 가면 또 격리해야 되고. 캐나다, 아, 캐나다 가야 되는데. 미국도 가야 되고. 가야 되는데 갈 데는 많은데 오라는 사람이 없네. 아, 여기 또 차 댈 데도 없는데. 스키를 또 한번, 자, 여기다 꾹 구겨 놓아야 돼. 팍 접어가지고 그냥 팍 넣어버려 그냥. 이 정도면 됐지 뭐. 어떻게 악기점 한번 구경하실래요? 악기점? 아이고, 악기점. 잠깐만요. 악기점 마스크를 쓰고. 네, 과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그래도 얼굴은 한번 보고 가셔야죠. 안녕하세요. 마스크 썼습니다. 마스크는 썼고, 어우, 전화기가 이렇게 뜨거워요? 악기점 구경하실래요? 잠깐 있어보세요. 이거에 반죽이 이렇게 엘프 반죽이 여기입니다. 여기가 대암악기라고 엘프 반죽이. 꽁주님이 좀 좋아하시겠는데? 잠깐만. 짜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그럼 같이 드릴게요.
충주에서 왔습니다. 충주.
예.
예, 전화드렸었어요.
요거 지금 곡은 8월 달까지 다 하신 거고요. 요거 책자는 6월이 마지막이에요.
아, 비싸네, 비싸.
이게 매달 나오는 게 아니고 1년에 3번에서 4번만 만들어요.
마이크 2개 포함.
그래서 이게 가장 최신 책자고요.
이거 업데이트 하신다고요?
아까 구매하신 리드는 여기 넣어놓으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요.
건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아, 지난달에 왔었어요.
아, 그 얘기, 아, 그 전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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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네.
기타
그 바디 안쪽에 닦으실 거예요?
28만원? 이게 어디 거야?
요거요. 요 안에 실 닦아주시는 거 이렇게 양쪽으로 끈이 돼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이래, 이래.
그래서 펼쳐갖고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쪽에.
아,
우와.
이거 제가 서비스로 드릴게요.
아유, 예, 고맙습니다.
네.
기타. 이게 전자드럼이에요. 이게 전자드럼.
네.
여기 디지털 피아노. 이건 뭐야 이거?
아니면은 그 앰프 꼽는
이런 거 보여드릴게요. 잠깐 보세요.
Made in USA.
이런 믹서예요. 이런 믹서를 구매하시면은 공조기 꽂으시고 마이크 꽂으시고 헤드셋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기계를 따로 구매하셔야 될 거예요.
카포.
스마트폰 거 아니에요. 네. 신형이하고 다 있는 게 아니고요. 네.
플룻. 요거는 왼쪽에는 플룻, 트럼펫, 소프라노 색소폰.
원장님한테 봐달라고 하면 되죠. 원장님 좀 봐달라고.
오, 이건 뭐예요 이거? 벨로바는 뭐예요 이거? 희한하게 생겼네.
예, 안녕하세요.
바이올린. 오.
이거 실업대가 안 들어가도 그거랑 커피면서 되는 거예요.
겁나게 비싸요. 아, 이거 좋다, 이거. 이거 하나 살까? 응? 녹음 마이크. 오.
이거 하나 사볼까? 공주야. 아, 요거 이쁘네. 요거 이쁘네. 그래, 이거 마이크 하나 살까, 이거? 보컬용이라는데? 녹음용. 10만원이야, 10만원. 이거 이쁘다, 그지? 아, 요것도 탁 땡기네. 갖고 싶다. <laughs> 이렇게 쌤. 아니, 갖고 싶으면 하나 사면 되지. 아, 너한테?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다, 야. 이거 좋네. <laughs> 네, 갖고 싶다. 아, 이쁘다, 저거. 네. 얼른 얼른 주무시고. 자, 저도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끝났대요. 자, 다음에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